아니에요.
이제 보세요.
이거는 무조건 아버지가 살해당했는데 참는다고요? 이거는 가야 됩니다.
신하들이 말립니다.
무조건 가야 돼요.
근데 전체를 말리는데
신하고 나발이고
삼천포 삼국지 삼천포
삼국지 이것만 알면 안 된다.
안 된다. 네, 오늘 감상할 게임, 네, 아주 지금 뜨겁습니다. 반응이 아주 뜨거워서 <laughs> 아주 지금 네, 많이 됩니다.
아, 미쳤어요 지금. 그 앞에 찾아오고 있어요.
지난 시간 어디까지?
어디서부터 왔죠? 아, 총정리를 해주세요. 처음부터 지금까지.
처음 <laughs> 그 조조가 주인공입니다.
자, 간략하게, 간략하게.
그래서 네, 거병해서 반동탁 연합 세력을 형성해서 유관장 나와서 띵띵띵 하다가 여포 잡고 지금 이제 동탁 도망갔죠.
네.
빤스런해서 낙양 다 불태우고 도망갔습니다.
그래서
이 상황에 청주병을 획득해서 네, 청주를 이제 마실 수 있게 됐습니다.
원소랑 한바탕 하고,
이제 지금 이제 청주 파티, 술 파티 할 수 있고요.
청주를, 오케이. 오늘 내용 갑시다.
갑니다. 네, 자,
Let's get it. 자, 순욱.
복양 조조 공간, 네, 복양이 지금 현재 거점이죠.
또 모셔왔네요. 두 분을.
복양의 터를 잡았죠.
곽가가 왔다고? 와, 곽가.
곽봉요, 네, 이게 뭐 매회에 거듭될수록 인재들이 점점 늘어.
와, 정욱.
네트워크 마케팅 아시죠? 밑에 한 명이 새끼를 치면 이제 그 밑으로 이제 계속 데리고 옵니다.
와, 정욱. 곽가 정욱. 와, 와.
지금 순욱이 지금 또 데리고 왔어요.
곽가가 이제 지력 정치가 8789에, 그렇죠.
내 레벨이 아니다. 지력정치 99, 9998. 네, 기억하세요.
그렇죠.
정욱 곽가, 네, 유명한 책사입니다.
정욱 곽가, 책사.
모르는 사람은 없죠. 모르는 사람 대한민국 사람 아니죠.
책사 중에 네임드죠. 그렇죠. 없죠. 없죠.
네.
있으면 간첩이죠. 그렇죠. 책사는 끝났습니다.
이게 조금 아쉽고 곽가 한 명만 있으면 천통 못하고요. 활약을 기대합니다. 곽가의 활약. 네, 자주 나오거든요.
하하하, 순욱.
네.
아버지에게 사신을 보냈는데 맹덕에 전해주십시오.
초반기 맹덕을 찾아간답니다. 지금 조승이 조조가 부르니까 네, 거절할 수 없죠.
조조의 아버지입니다. 조승은 조조의 아버지고, 아들 많이 출세해서
환관, 조승이 뭐였나요? 환관이었습니다. 환관. 네, 환관의 아들이에요. 네, 환관 뭔지 아시죠?
왕관하죠.
네, 환관이 이게 고추가 없는데, 아, 네네네네.
환락가 넷이죠. 고추가 없는 건. 네.
어떻게 근데 아들이 됐냐?
자, 바뀝니다. 조승 저택입니다.
<laughs> 네.
저택이고요.
벌써 왔네요.
예, 좀 더 재밌게.
네, 4시, 4시죠?
예.
지금 몇 시?
지금 12시 24시간이 모자라.
지금 몇 시? 네, 4시, 4시, 4시.
예.
4시, 4시입니다.
4시.
4시. 4시서, 네, 4시는 안 쓰고요.
아, 4시. 4시 방향 없습니다.
네. 막 던져, 그냥. 막 던져, 그냥.
예. 네, 4시 방향.
나 걸릴 때까지 그냥. 네, 빡빡 던지죠?
4시 방향 없습니다.
빡빡 던지죠?
예.
네.
어디로 가시는 것 같은데, 아버지가.
아버지가 지금 놀러 갔습니다. 도겸내.
너무, 너무 기뻐했죠, 조승이. 바둑.
바둑도 두고, 뭐, 내기 바둑도 하고, 뭐, 카지노도 갔다가, 지금 재밌게 놀고 있지 않습니까?
노래방도 가고, 춤도 추고.
근데 서로 이렇게 놀다가, 술 내기도 많이 했을 거 아니에요?
아. 맨날 돔페리뇽 까고, 시와 꼬니갈 까고, 나폴레옹 까고 하다가, 돈이 꼬라서.
술 내기 해서 이제 다 꼬른 거죠. 술 내기에서 다 꼬라서, 그래가지고 가지고 <laughs> 네, 조승한테 다 털리고 돈을 다 털려서 지금 그렇죠.
타짜, 타짜, 타짜. 예.
<laughs> 조승이 타짜였습니다.
그렇죠. 고니한테 당했죠. 고니한테.
조승이 타짜였습니다.
그렇죠.
네.
설계당해서.
그래서 돌아가는 길에 이제 도겸이 이대로는 안 되겠다.
팔이 잘렸나요?
팔은 안 잘렸는데요. 이제 장계, 부하 장계를 시켜서 돌아가는 길에 내 돈 찾아오라고. 마차에 저기 잔뜩 실려 있으니까 금은부하 가서 찾아오면 7대3 커미션 떼줄 테니까 찾아와라 하고 해서 보냈어요.
그렇죠. 아, 그렇죠. 커미션.
네, 커미션을 떼라고 <laughs> 해서 보냈는데 이제 장계가 이제 좀 멍청하지 않습니까?
커미션 무시 못하죠. 그렇죠. 그렇죠. 장계가?
뭐 지력으로 치면 100 중에 뭐 한 8, 9 되는 장수니까 그런 장수한테 시켜가지고 네.
장계가? 8, 9대. 8, 9대면 자살해야죠.
그 눈이 돌아간 거예요. 그냥 봄을 보자마자 눈이 돌아간 거예요.
아, 노가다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걸 그냥 얘를 그냥 위협만 하고 나는 그냥 7대3만 챙겨서 빠져나오면 되는데 네, 눈이 돌아서 그냥 죽여버린 거예요.
예. 욕심을 부렸구나.
그래, 내가 다 먹겠다.
아,
네, 장계가 조승을 죽여서 빡쳐서 지금 왔죠. 아버지의 죽음 보이시죠 위에? 네, 너무 지금 열받아 있죠?
불도저 돼야 됩니다.
불도저 명분 싸움이죠. 명분 싸움.
아, 그렇죠.
네, 지난주 네, 설계 싸움.
명분이 있어야.
네, 오늘은 네, 명분 싸움입니다. 네, 명분이 지금 아버지가 죽은 지금 화면 보세요.
그렇죠. 순욱이 어떻게 할 거냐? 지금 갈등이 있어요. 조조와 순욱이 갈등이 있고.
지금 완전 지금 인상 경직된 사고로 지금 공략하려면 지금뿐이다.
그렇죠. 그렇죠.
지금 서주를 먹을 명분이 확실해져. 가보자. 갑니다 지금.
명분이 생긴 거죠. 왜 까야 되는지 거기를. 명분이 확실하게 생겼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아버지가 죽은 명분이 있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이거는 뭐 빼박입니다. 무조건 밀어붙여서 그냥 벽까지 밀어붙여야 됩니다.
후세 따위는 상관없다고. 와, 앞만 보네요. 멋있어요, 멋있어. 화내는 모습.
그렇죠.
카리스마 장난 아니죠?
그냥 빡이 친 겁니다.
빡쳤습니다. 제대로 빡쳤어요.
자, 서주로 이제 진격해 들어갈 것 같아요.
근데 순우까지 다 말려요. 신하가 한결같이 다 말립니다. 가지 말라고. 왜냐면 이제 갔다가 이제 사방으로 조조는 항상 사방에 둘러싸여 있잖아요.
아, 왜 말렸을까요? 왜 말렸을까요?
그러니까는 그 주변에서 이제 조조 땅을 노리는 애들이.
아, 그렇죠. 많기 때문에 빈집털이 당할까봐.
그렇죠. 그렇죠. 노리는 세력이 많으니까 빈집털이 당할 것 같아서 지금 이제 참는데, 그래도 이제 조조는 안 참.
아, 출진해라! 예, 닥쳐라!
저건 천륜은 참을 수가 없죠.
닥쳐라!
네.
그렇죠. 닥쳐라! 출진한다.
근데 여기서 유관장이 이거 유명하죠.
유관장이.
또 이제 유비관우 장비가 서주 도겸이 위기에 빠졌다고 냄새 제대로 맡았죠.
아,
네.
도겸의 구원을 위해서 왔습니다.
가서 이제 꺽 해야 되는 지금 냄새 지금 제대로 맡았습니다.
그렇죠.
지금.
여기서 확실히 틀어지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도겸, 아, 저기 가면 먹을 거 있다.
조조가.
저기 가면 먹을 게 있다.
아, 그렇죠.
지금 공손찬 계속 빨았는데, 아, 공손찬 지금 나올 게 없다. 이제 더 이상. 공손찬은 원소가 노리고 있어서 나까지 위험하니까. 유관장도 지금 위험하니까. 야, 좋은 자료까지 주네요?
아, 조자료.
야, 공손찬 참 진짜 정신 못 차리고 <laughs> 조공까지 내주는 의리 있어요.
그렇죠. 미국 이름이 그 썬드래곤 아니 썬드래곤 갑니다.
나중에 이제 저거 이제 조공까지 빌려줬는데 나중에 이제 유비가 원소 공격당할 때 안 도와준다고 완전 제대로 삐지잖아요. 왕 삐져가지고
아, 그렇죠. 그렇죠. 도겸 핏발로 갑니다.
원군으로 출진합니다.
자, 그렇죠.
핏발로 가나요?
여포에게 어떤 남자도 진궁이죠.
네, 공대생이고요.
그렇죠.
네.
포항공대.
공대. <laughs> 뒤치기 들어가죠. 뒤치기. 여포 주전공입니다.
그렇죠.
주전공. 네.
후베이 들어갑니다. 후베이.
네.
전 후베이요.
아버지 2명 뒤치기 하고, 복양 지금 조조 뒤치기 하고, 초선 뒤치기.
네. 복양.
어쨌든, 네.
아닙니다.
정의를 위해, 정의로 포장을 합니다.
그 여포는 이제 FA 이제 트레이드 시작이 나와서 불가결 나오죠.
난세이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무적 치트키죠. 난세라고 하면은, 나도 살아야 된다.
살아나가야 합니다.
나도 지금 땅 없으니까.
그렇죠.
네.
내 목숨이 중요하지.
초선을 위해서. 네, 초선을 위해서.
아, 초선을 위해서.
포장 아주 그냥 오지게 쳐놓네요.
아, 로맨. 저번 편에 나왔죠, 이제.
뒤치기, 네, 난세로 한번 포장하고, 초선으로 한번 더 포장하고, 네, 진궁의 계책이다.
그렇죠. 저번 편에 나왔죠. 이제 여명의 눈동자와 걸어서 하늘까지 나왔었고요.
이렇게 해서 포장 제대로 했죠.
그렇죠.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 여포가 조금 많이 멍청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갑자기.
빡대가리?
여포가 좀 많이 휘둘리는 모습을 보여줘서 약간 좀 무대포 같은 그 좀 거품이 아닌가.
빡대가리라고. 무대뽀? 거품은 아닙니다. 가장 삼국지 정사와 연의가 가장 일치되는 장수가 여포죠.
그 내용적으로는 뭐 전략이나 전술보다는 약간 좀 감정에 호소하거나 자기 줏대대로 움직이는 약간 요런 느낌이 많이 있어서 약간 좀 그 정말 정말 인재라고 보기보다는 약간 전형적인 B형이 아닐까.
그런 거 좀 있죠. 분노 조절 장애, 네, 감정 조절, 분노 조절, 실패 장애. 네. B형, B형, 헬창.
약간 헬창인데 B형 그런 애들이 아닐까.
<laughs> 조조는 그러면 O형? O형인가? AB형?
조조 같은 경우는 약간
AB형, AB형? A형은 아니잖아. A형은 아니고.
혈액형으로 구분하긴 뭐하지만 굳이 따지자면 AB형.
조조, AB형. 조조는 AB형. 유비, 유비 O형.
여포는 확실히 헬창 B형입니다.
유비 O형이네.
유비 O형이죠.
여포 B형, 관우 뭔가요, 관우.
확실히 O형. 관우도 B형입니다.
관우 B형.
여포 관우 B형입니다.
아, 맞네, 맞네. B형 맞네.
장비 관우 B형입니다.
B형 맞네. <laughs> 장비도 B형이야? B형이 왜 이렇게 많아?
같은
B형 너무 많은 거 아니? A형 누구 있어, A형. A형.
헬시장 다니는 B형입니다.
A형 누구 있냐고, A형.
A형이 이제 약간 지랑 문관으로 가죠.
A형 한 명 부탁드릴게요.
문관.
아, 문관.
약간 A형이 약간 소심하면서도 약간 생각을 많이 하면서 좀 소심하면서 상처 많이 받는, 잘 받는.
문관들은 다 A형. 맞나요? 곽가. 곽가 A형?
곽가 <laughs> 네, 그만하세요.
네, 너무, 너무. <laughs> 네.
언제까지 우려먹을 겁니까, 혈액형? 드립 하나 쳤는데 이거 계속 끌고 가면 안 됩니다.
네, 노잼이에요. 피곤합니다. 힘들어요, 맞춰주기.
서주로 보복전 시작되죠.
사실 그 유비의 호위무사가 조운이었는데 요때는 다른 편이었나 보네요.
준비. 미축 아닙니다. 미축은 아니고요. 현재는 공손찬이 지금 빌려준 거예요.
아, 그렇죠.
빌려줬는데 이제 영원히 빌려가죠.
아, 하지만 그 천하의 조운이어도 조운도 네임드 아닙니까?
네, 인성. 여기서 좋은 엄청난 네임드죠. 모르는 사람 없죠.
유관장한테는 그래도 안 되겠죠.
조자룡. 네, 조자룡.
지금 스토리상.
네. 호 있는 애들은 다 네임드라고 보시면 되고요. 조자룡, 조맹덕, 조자룡, 전이 뭐였나요?
이제 곧 올 것 같은데요, 유비가.
전이호. 네.
전이호가 이제 척추 전방 전이증.
네.
네, 맞습니다.
<laughs> 전만. 전이 아들이 전만인 걸 아시네요.
척추 전방 전이.
아우, 대단합니다.
전방이고,
네, 전이 아들 전만입니다. 전만한 <laughs> 아들이고요.
그렇죠. 맞습니다. 스토리에서 유비, 유관장 형제가 왔습니다.
왔습니다. 말씀드리는 순간. 네. 유관장. 여기서 이제 또 둘이 말을 이제 티키타카 주고받죠.
그렇죠. 맞습니다.
참으라고. 참으세요, 조조.
아, 어떻게 되죠?
유비가 지금 말립니다.
흥미진진하네요. 다이나믹하고요.
중재하러 왔는데 실상은 속으로는 지금 이제 도겸을 지금 꺽 하겠다.
중재합니다. 염려하고 있다. 아, 여포? 속으로 귓말합니다. 귓말 넣었어요. 자, 선택지 2번.
<laughs> 네.
오케이, 2번 선택 맞습니다.
토벌하고 가야죠. 토벌은 하고, 네.
토벌을 해야 합니다.
싹 불태우고 교섭 결렬됐죠.
감정에 그렇게 휘둘리면 안 되고요.
교섭 결렬돼서 장비 뭐 유관장 다 내려와서, 네, 전투는 이렇게 빠르게 진행했습니다.
그렇죠. 이거 진행을 직접 하셨잖아요, 전투를.
아, 그렇죠. 네.
그렇죠. 어떤 포인트가 뭐가 있을까요? 이 정면 돌파가,
포인트는 이제 저 정문의 저 좁은 골목을 잘 활용해서 책사를 잘 살려가지고 최대한 극대화시키는.
아, 끝났네요.
네, 유관장이 꽤 무섭습니다.
예, 됐습니다.
여기 조운까지.
끝났습니다. 전투 끝났고요.
네.
예.
네. 백은 갑옷을 줍니다.
아, 백은갑옷!
여기서. 네, 주고요. 짤 없습니다.
자, 21번째 아이템입니다.
그래도 조조는 싹 태우고 갑니다. 뭐 곡창이고 뭐고 그냥 풀 한 포기 안 나게끔 그냥 싹 밀고 고요.
백은갑옷은. 그렇죠. 그렇죠. 이 책략에 이제 대감을 할 수 있는 그런 갑옷입니다.
네.
백은갑옷은.
백은 갑옷 100만원짜리고요.
예, 그렇죠. 중고나라에서? 중국 갑니까?
아니고요. 요즘 당근마켓이 대세죠.
아, 그렇죠. 당신의 근처 당근마켓 100m, 200m, 300m.
<laughs> 네, 여기까지고요.